자, 안녕하세요. 샤리네입니다. 오늘 알아볼 것은 장비 초월 관련해서 알아볼 거예요. 참고로 아직은 업데이트가 되지 않았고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대부분 뇌피셜을 기반으로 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오늘 이 장비 초월을 좀 살펴보면서 알아낸 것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뭔가 이 영상 안에서 좀 놓치고 있었던 부분이라든가 혹은 이제 카멘 레이드를 하고 나면은 노멀을 깨더라도 사실상 장비 초월을 한 번씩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 장비 초월을 한 번 하는데 기회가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하기 전에 예습을 해보고 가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만든 영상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장비 초월 관련 내용은 일단 기본적으로 로스트아크 홈페이지에 공식 설명 영상이 있어요. 일단 이거를 한번 보시고 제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 영상을 지금 틀고 있는 이 영상을 분석한 영상이에요. 자, 그럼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장비 초월을 하게 되면은 장비를 어떤 걸 초월을 할지 선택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좀 주의 깊게 살펴볼 것은 해방하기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장비 초월 화면으로 들어가는데, 중요한 것은 오른쪽과 왼쪽에 화살표 버튼이 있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은 초월 일 단계가 있으면 뭐다? 다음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 칠 단계까지 있을 수 있다. 음, 몇 단계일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렇지만 단계 수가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한 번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여러 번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영상 끝부분에 보면은 이미 완성된 단계도 재도전이 가능하다고 하기 때문에 사실상 본인이 일 단계에서 석판을 제대로 완료를 못했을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다시 재도전을 해가지고 좀 더 높게끔 해방을 다시 하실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은 해방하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서 어둠의 불이라는 게 나오게 돼요. 이 어둠의 불은 카멘 레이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보상으로 보이는데, 보면은 어둠의 불이 지금 백구십오 개가 있고 이십 개가 소모가 된다고 하잖아요. 초월 일 단계를 해방하기 위해서는 이십 개가 소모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둠의 불은 유적 해방 시에 사용이 되는데 카멘에서 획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유적 해방 단계에 따라서 소모되는 어둠의 분량이 늘 거예요. 다시 말해서 초월이 일 단계 말고 그 다음에 이 단계, 삼 단계 갈 때마다 이게 삼십 개, 사십 개, 오십 개, 육십 개 이런 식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게 좀 많이 필요로 할 것으로 보여요. 자, 다음은 갑자기 여기 좀 마지막 초월 완료 화면인데, 이 초월 완료는 여기에 기본적으로 석판이라는 게 있어요. 어디 보자. 이렇게 석판들이 있는데 이걸 다 깨부시고 나면은 완료를 하고 나면 보상을 받게 되거든요. 보상 관련 내용이에요. 정령의 힘을 사용해서 저 석판들을 깬다고는 하는데 결과적으로 얘기를 드리면은 석판을 깨고 나면은 내 장비 능력치가 올라간다고 보면 돼요. 여기 보시면은 초월 완료라고 해가지고 지능이 천이백팔십이 올라가고 초월이 일 단계가 올라갔고요. 그리고 초월 등급이라는 게 있어요. 이 초월 등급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이 초월 등급이라는 게 여기 보면은 초월을 하는 내내 오 회 이내 초월 성공 시 이거 그냥 별이라고 얘기할게요. 별 세 개 달성, 이 회 이내 시 별 두 개 달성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깨는 게 아니고 머리를 써가지고 적은 횟수로 이 석판을 완료를 해야지만 조금 더 좋은 보상을 얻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혹은 이게 방송할 때 어떤 분들은 경험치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초월 단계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예를 들어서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초월 일 단계, 초월 이 단계, 초월 삼 단계 이렇게 단계 수가 있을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초월을 해방하기 위한 조건으로 경험치일 수도 있다는 거지. 예를 들어가지고 한 단계에서 얻을 수 있는 별의 개수는 세 개잖아요. 그러면은 초월 오 단계까지 얘가 별 세 개로 다 완료를 했어요. 그럼 최대 십오 개를 얻을 수 있잖아요. 근데 최대 십오 개면은 거기에서 초월 육 단계를 해금하기 위한 조건이 별 열다섯 개까지 얻을 수 있으니까 뭐 그냥 조금 더 감소를 해가지고 한 열두 개를 얻으면은 초월 육 단계를 진행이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그런 한계점을 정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마도 이 별을 좀 많이 얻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이 첫 시작할 때부터 여기 세 개가 있어요. 세 개가 이렇게 세 개 보이시죠? 그래서 오 회 이내가 다 소모하는 동안 못 깨면요, 이게 아까 전에 봤던 이 회로 변경이 돼요. 이 회 이내 성공 초월 시 이 개, 두 개로 변경이 되고, 요 두 번 안에도 성공 못한다? 그러면 아마 별 하나로 변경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운을 빕니다. 그리고 이 별 획득에 따라서 혹은 여기서 주는 지능의 옵션, 지능 양이 조금 더 늘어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요거는 모르겠어. 그냥 무작정 사실 여기서 차별성을 보여야지 조금 더 유저들이 재밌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사실상 저는 지능이라든가 혹은 특수 옵션을 뭐 예를 들어서 별 세 개를 주면은 추가 효과를 준다, 이런 식으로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나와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여튼 별을 많이 얻도록 하시는 게 이 게임의 포인트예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생각할 게 있어요. 맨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총 다섯 개의 부위가 있잖아요. 근데 저희가 엘릭서를 하다 보면은 부위마다 옵션이 붙는 게 좀 다르잖아요. 고유 옵션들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사실 지금 머리는 지능이지만 부위마다 붙는 옵션이 또 다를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머리는 지능, 장갑은 공격속도, 상의는 바피감, 하의는 뭐 달인. 자, 예시예요, 예시. 이런 식으로 뭔가 옵션이 다른 게 있을 수도 있다라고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나와봐야 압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좀 중요하게 설명드려야 될 게 이거예요. 정령이 머무는 석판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첫 판에서는 정령이 머문 석판이 안 나와요. 처음 기본판에서는 정령이 머무는 석판이 나오질 않는데 첫 번째를 깨고 나면은
한번 정령을 소환해 볼까요?
자, 보이셨죠? 지금 여기를 정령을 한번 쓰고 나니까 여기 빛나는 정령이 머무는 석판이 나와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를 갖다 대면 오른쪽처럼 옵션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가 영상을 다 살펴보니까 이 옵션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실제 이 영상에서만 나오는 것들로 말씀을 드리면은 복제라는 게 있고 셔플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있어요. 이건 근데 추정입니다. 그리고 교체 추가가 있어요. 그리고 남은 저, 여기서 정령이라고 얘기하는 건 카드를 의미해요. 남은 정령이 유적의 신비 이 종 중 하나를 교체라는 설명이 하나 나왔는데 유적의 신비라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요런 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업그레이드라는 거는 이따가 업그레이드 설명드릴 때 말씀드릴 텐데, 빛나는 석판을 깨가지고 기존에 남아있는 카드가 업그레이드 되는 상황이 한번 발생을 했거든요. 그걸 보고 업그레이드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참고로 먼저 셔플을 좀 알려드리면은 요 석판을 깼을 경우 셔플이 진행이 되는데, 셔플 옵션일 경우에, 그래서 여기 있던 이 빛나는 석판을 깨고 나니까 오른쪽에 보시는 요 남아있는 석판들의 개수만큼 이 위치가 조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것도 오른쪽으로 빠졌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바닥에 있는 판을 섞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저는 이건 함정카드 같아요. 그리고 이 특수석판 복제라는 게 있습니다. 복제. 이 복제는 뭐냐면은 요 특수석판을 깨게 되면은 남은 거 하나가 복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은 일자로 사용하는 스킬이에요. 이 지금 폭풍우라는 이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여기 일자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요거를 뽀갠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게 발동이 돼버리니까 요 폭풍우가 사용을 하면 없어져야 되는데 여기 왼쪽에 있는 용오름으로 대체가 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번개가 하나씩 올라왔어요. 번개가 다음 카드로 올라온 거죠. 그래서 기존에 썼던 카드를 한 번 더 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복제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는 카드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거예요. 카드 업그레이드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교체 추가라는 건 뭐냐면은 여기 있는 카드를 안 쓰고 다음 카드 올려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요거를 가지고 올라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 회 가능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삼 회로 늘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엘릭서 하신 분들은 현자의 조언을 추가하지, 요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은 정령이 유적의 신비 이 종 중 하나를 교체, 이거는 잘 뭔지 모르겠고요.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카드가 업그레이드돼서 조금 더 좋은 효과로 나오는데 이렇게 한 칸짜리인 요 분출은 효과 불가능이라고 있는 표시도 있어서 효과 강화가 안 되는, 그러니까 업그레이드가 안 되는 카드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정령 교체 버튼, 여기 있는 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여기 있는 숫자가 한번 차감이 되고 다음 정령이 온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왜곡된 석판이라는 게 있어요. 이 석판 타격 시 임의 석판이 세 개가 재생성된대요. 처음부터 거의 이게 가운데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타격을 안 하고 이 남은 석판들을 깨는 게 포인트다. 근데 만약에 석판을 때려버렸다. 그러면은 지금 원래 있던 건 여기서 요 석판들을 파괴를 하려고 넣었는데 여덟 개가 파괴가 돼야겠죠. 이거는 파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아홉 개가 파괴가 되는데 여기 보면은 요거 하나 남기고 다 파괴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요걸 타격을 했기 때문에 하나, 둘, 세 개가 재생성이 됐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거를 안 밟는 것도 중요하다. 혹은 전략적으로 밟으면서 많은 걸 파괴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 정령 강화예요. 정령 강화 같은 경우에는 계속 강화라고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은 동일 카드가 두 장이 되면은 정령 강화로 변경이 돼요. 정령 강화가 돼가지고 한 장으로 합쳐진다고 보면 돼요. one pair가 되면은. 자, 보시면은 미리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 카드의 인 상태고 그리고 다음 장에 똑같은 낙뢰가 올라오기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용오름을 정령 교체를 누르게 되면은 요게 올라오겠죠. 그럼 똑같은 게 두 개가 되기 때문에 한 장으로 합쳐지면서 좀 더 강력한 이 낙뢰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가 되면은 효과가 뭐냐면은 백 퍼센트가 돼요. 일단 합쳐지는 것부터 볼게요. 이거를 정령 교체를 누르니까 이게 돌아가면서 강화가 되고 다음 아래 거 있었던 헤일이 다시 올라왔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정령 교체 눌렀어요. 눌렀으니까 낙뢰가 올라왔고요. 그리고 여기 있던 헤일이 여기 있죠. 그리고 낙뢰가 올라왔으니까 이거 두 개가 합쳐져서 왼쪽으로 합쳐지고 아래에 있던 헤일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합쳐진 거예요.
강화된 낙뢰가 어떤 효과를 지녔는지 알아볼까요?
자, 보시면은 강화된 낙뢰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여기 가운데 하나고 나머지 좌우 위 아래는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부순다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강화가 되면은
우선 이렇게 효과 범위의 모든 석판을
백 퍼센트로 바뀝니다. 이렇게 백 퍼센트로 바뀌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확정적으로 파괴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군요.
음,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는 대로 오십 퍼센트가 백 퍼센트로 바뀌는 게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낙뢰 일 단 강화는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파괴로 바뀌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전에 설명드렸던 강화 효과로 해가지고 특수석판 중에서 강화 효과라 업그레이드 효과가 있다라고 판명을 했던 게 여기서 나왔거든요. 어떤 거냐면은, 자, 보시면요. 그러니까 업그레이드가 이 단까지 최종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여기 있는 이 낙뢰가 있죠. 그리고 뒤에 용오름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근데 요게 두 개가 올라오게 되면은 하나로 합쳐져서 일 단 업그레이드가 돼야 됩니다. 근데 지금 낙뢰를 사용했어요. 그러면서 여기 빛나는 석판 있었던 거 보이시나요? 여기 빛나는 석판 있죠. 이게 특수효과 석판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요것을 파괴를 해요. 파괴를 하니까 이 효과 발동으로 이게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남은 카드가 업그레이드되는 효과가 여기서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된다는 게 요거예요. 요거. 그래서 이게 용오름으로 업그레이드가 됐고, 요거를 사용했기 때문에 다음 카드 이 용오름이 올라오겠죠? 올라왔고 업그레이드가 용오름 용오름이 됐으니까 이게 합쳐져가지고 이 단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단 업그레이드까지 가능하다라는 걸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파괴를 해서 특수효과 적용이 돼서 강화된 용오름으로 여기서 변경이 되고, 그리고 합쳐진 걸로 인해 가지고 시페리온의 용오름으로 이 단 업그레이드가 됐다. 그리고 최종 진화 형태인 이 단 업그레이드된 용오름은 아마 다른 카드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 단 업그레이드가 된 거는 요 왜곡된 석판 효과를 무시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치면 안 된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최종 강화 정령 이 단계 효과는 왜곡된 석판을 무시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잘 참고하셔가지고 업그레이드 잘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알아낸 것은 요거입니다. 보시면요, 여기 개수가 지금 일 단계 판이에요. 처음에 영상을 보시면 일 단계 판인데 이 판이 네모 개수에 따라 가지고 지금 오 개수이거든요. 근데 판이 이렇게 넓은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초월 일 단계고, 초월 뭐 좀 한 삼 단계 되면은 육 곱하기 육, 그리고 한 오 단계 이상이면은 칠 곱하기 칠, 이런 식으로 좀 더 사이즈가 넓어질 것도 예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건 특수석판 효과를 좀 적어 놓은 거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 카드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 카드가 지진 같은 경우에는 가로로 일 열, 그리고 폭풍우는 세로로 일 열, 용오름은 X자, 그리고 낙뢰는 십자, 그리고 충격파는 그냥 좀 큰 네모, 그리고 대폭발은 X로, 그리고 해일은 십자로 큰 십자, 그리고 큰 X자라고 보시면 되고요. 분출 같은 경우에는 핀포인트로 삭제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업화 같은 경우에 범위가 넓어요. 범위가 이렇게 넓다라고 보시면 되고, 벼락이라는 게 있는데 이건 좀 특이해요. 이건 랜덤인데 하나를 포인트로 주고, 그리고 주변에 임의 지점에 최대 두 개가 떨어진대요. 근데 벼락은 왜곡된 석판에는 떨어지진 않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빈 곳에 떨어질 때 고대 석판이 재생성될 수 있다고 합니다.
약간 이건 도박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열 장의 카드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나와 있는 석판을 다 파괴하는 게 이 게임의 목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 회 이내 혹은 칠 회 이내 해가지고 빠르게 적은 횟수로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좋은 옵션을 얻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뭐 예상을 해봐가지고 뭐 물론 이거는 당연히 파괴되는 확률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나오진 않겠지만 어파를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여기 노란색 여기다가 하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또 어파를 하나 날려버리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 회 쓰고 낙뢰 십자기 때문에 낙뢰를 여기다가 또 하나 그리고 여기다가 또 하나 이렇게 해버리면 총 다 깨지는 상황이 발생할 텐데 사실 이렇게는 안 되겠죠. 그리고 카드가 이렇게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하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 아, 오 회 이내가 진짜 운이 좋지 않으면 어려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쨌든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되게 좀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콘텐츠인데 일단 깨고 잘 해봅시다. 자, 설명은 여기까지고요. 다들 카멘 레이드 잘 하시고 초월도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만 갈게요. 자바 뿅.